시소시소겜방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소시소겜방입니다.
우와, 감옥에서 꺼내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감옥!
아, 살려줘!
자, 일단 감옥에서 탈출해봅시다.
탈출!
고고!
고고. 우와!
우와! 우와!
여긴 어디야?
되게 넓네.
감옥인데?
우리가 몇 달 동안 갇혀 있었나봐, 여기.
우리
근데 왜 난 기억이 안 나지?
저기. 근데 벽이 뚫려있다. 저쪽으로 가보자.
벽!
벽이 왜 뚫려있지?
벽이 왜 뚫려 있어?
일단 빨리 가자.
이쪽이다.
탈출하라고 만들어 놨구만.
와, 문이 열렸다.
뭐야 뭐야.
여기 친구다.
바닥에.
내 콩은 어디요?
내 콩은 어디야? 네 콩이 어디인지 내가 어떻게 아냐?
맞아
<laughs>
나도 몰라.
맞아. 하.
얘들아, 근데 여기 바닥에 달리라고 써있어.
그래, 가보자 일단.
일단 달려보자.
일단 달려보자고.
달리자 달리자.
퀵! 빨리 달리래!
뭐야? 쟤 뭐야?
무슨 소리야?
뭐야?
무슨 소리지?
뒤에 괴물이.
무슨 소리가 났는데?
뭔 소리가 났어?
일단 가보자.
분명 났어.
와, 괴물이 따라와!
어디?
여기!
어디?
야!
안 돼!
오! 여긴 어디 나누고?
오!
일단 빨리 가보자.
와.
가보자. Go go!
고고!
아빠 항상 파쿠르는 지하에 있는 것 같아.
어우, 젓가락 파쿠르. 맞아. 지하에 갈수록 파쿠르를 만나는 것 같아. <laughs> 위로 올라가면 파쿠르를 안 만나게 되나? <laughs> 이쪽이야.
아빠, 우리 어떻게 가?
이거 당기면 돼.
오, 저기 있다.
파워. 전기, 전기.
이쪽으로 당기면 된대.
파워!
파워로 당기자.
아빠, 아빠, 여기 길이 생겼어.
가자. Go go.
고고! 점프.
Wow!
오, 와, 와, 했어.
Wow! Wow! Wow!
됐다!
우와, 아빠!
왜 썼어?
있잖아, 여기 재설정이라는 버튼이랑 이 사다리가 있으면 뭔지 알지?
이거는 뭐지?
아, 이거 올리고 올리고 올리는 거다. 아, 할 수 없지. 올려야지 뭐. 근데 이거 좀 쉬울 것 같아. 저 박스에, 상자에다가, 바닥에다가 일단 놓고.
일단 이거 하고.
사다리야, 사다리 얘들아.
일단 상자를 일단 놓고
성공! 오, yes.
됐다! 야! 됐다!
여기 사다리. 뭐야 뭐야 뭐야.
오.
오잉? 오잉?
빨리 와! 가자!
오잉!
자, 가자, go go.
Go go!
이 정도야 뭐 껌이지.
야! 야! 아, 됐다.
스트림 재설정? 뭐야 이거?
오, 오, 요 빨리 지나가야 되나봐.
스트림
자, 빨리 가자.
아, 그래? 아닌 것 같은데?
재설정이 뭐야?
줄이 끊어지는 거 아니야?
줄이 끈, 아, 줄이 끈.
아, 흔들린다, 줄이. 괜찮겠어? 얼른 와.
흔들리는 줄을 가자!
조심해, 용암이야.
유후!
가자. 오, 살았다. 가자.
와, 살았다!
호호.
우후!
엄청난 위험이래. 뭐야, 이거는?
가도 되는 거야?
샵 8 샵 샵 4 8
모르겠어. 483633? 6.
일단 외워, 일단 외워.
6 3 3
일단 483633.
4 8 8 3 6 3 3.
자, 가자. 뭐야, 여기. 여기 떨어지는 건가?
4 8
아!
아, 뭐야.
4 8 3.
여기 뭐야?
와!
아빠?
응?
<laughs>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와, 뭐야!
안 돼!
뭐야?
아하하, 무서워.
괜찮아?
어? 어?
내 귀. 아빠 어딨어?
빨리 가자. 여기 떨어져, 빨리.
이쪽이야. 일로 떨어지면 돼.
여기 구멍.
이쪽으로 붕덩! 우와.
오, 됐다. 가자.
가자!
Go go!
왼쪽으로 가는 건가?
빨간 불빛이. <laughs>
왼쪽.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뒤에 보고 따라오고 있어.
아, 뭐야!
뒤에 보고 따라오고 있어. 빨리 조심해, 시시.
아, 알았어, 알았어.
조심해, 시시. 네 뒤로 뭔가 따라오고 있어.
오! 난 화살표를 벌써.
이쪽이네, 화살표. 화살표 봤어, 쏘쏘?
아니, 나 못 봤어.
봤어.
이쪽이다, 화살표. 얼른 와.
안 돼.
우와우.
안 돼, 이길 수 있어.
이거밖에 없어, 길이.
<laughs> 너무 무서워, 이 하얀 벽들.
우와.
아, 뭐야, 얘는 또. 일단, 화살표다.
오, 화살표, 오케이, 화살표.
아!
안 돼, 쏘쏘. <laughs>
아유.
난 이런 게 제일 어려워.
잠깐만.
지금 끝났나 봐. 근데 아직 안 따라오고 있어. 어디로 가는 거지?
이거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도어즈 러쉬 아니야?
됐다! 쏘쏘 빨리 와!
살았다. 아.
쏘쏘를 기다려야 돼.
이야, 기다려주세요.
알았습니다.
뿌잉뿌잉. 이야, 화살표를 따라갑시다.
쏘쏘 저건 네 친구이지 우리 친구인 것 같아.
뭐야.
이게 귀신인가?
제 귀신인 것 같은데?
안 돼! 빨리 도망가!
플레이어일걸?
빨리 도망가! 근데 이름표가 써져 있어!
이름표가 있는 거 보니까 플레이어다.
빨리 가자, 일단. 이야!
다 왔어. 화살표를 따라가면 돼.
저기 이름표다!
다 왔다! 가자! 오!
유후, 야.
아싸.
자, 가자. 이쪽이야.
와!
이것은 스피드!
아!
스피드!
스피드!
오, yes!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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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스피드! 으아!
오, 스피드 이건.
엄청 빨라졌어, 야!
야, 이거 엄청 잘하죠, 이제는?
야. 이제는 너무 익숙해진 스피드.
이제 너무 노란색 선만 나오면은 바로 스피드 같아. <laughs> 스피드!
아.
스피드!
야!
스피드!
다 됐다.
아빠, 난. 와!
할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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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와!
할 수 있어, 쏘쏘!
왕창!
넌 할 수 있어!
왕창! 쳐!
온다, 온다, 저기!
하!
쏘쏘 할 수 있어!
하!
예!
야! 가자! 쏘쏘 가자, 들어가자!
와! 아! 엄마야!
오, 이 엄청난 가시들 뭐야.
와!
이거 어떻게 지나가?
하지만 그냥,
아빠, 나 뾰족한 거 보면 뭔가 눈이 감기는데.
쏘쏘, 뾰족이 공포증 있잖아. 근데 할 수 있어, 쏘쏘?
됐어! 아!
오!
아!
<laughs> 뾰족한 게 또 있어, 쏘쏘.
이 강력한 철들 좀 봐.
야!
이 지도들 잘 통과할 수 있어.
아!
<laughs> 아, 쏘쏘.
아!
됐다.
아!
가자. 됐다.
올라와, 시시. 할 수 있어.
됐다.
자, 가자. 이건 뭐지?
아!
왠지 이거 닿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나는.
싸늘하다. 가자, 그래도. 이 사이로 살살.
추워, 시시?
<laughs> 감기 걸렸나봐. <laughs> 아직 독감이 다 안 났나봐. 살살 도망가면 오, 좋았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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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이쪽으로 살살 갔다. 됐다! 시시! 넌 할 수 있어.
아, 무서워.
시시!
아니야, 닿지만 않으면 돼.
이쪽, 이쪽. 야, 시시, 이렇게 하면 돼.
이 녀석들 자고 있나봐.
아! 아!
우와!
오, 가자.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Turn back? 다시 돌아가래, 얘들아.
야!
그래.
Just kidding.
일단 가자.
농담이라고? <laughs> 일단 가자.
일단 가자.
You can.
우리 할 수 있는데?
너는 할 수 없다. No.
뉴비, 아.
No. 오.
아!
어?
오, 좀 위험한데.
이건 뭐지?
오.
어, 아, 이거 파쿠르구나.
우와.
야!
이런 파쿠르쯤이야.
뭐, 껌이지.
소소 같이 가자. 아빠 같이 기다려줄게.
옙.
가자.
아빠 나 먼저 갈게.
얍!
고마워 기다려줘서.
알았어. 오, 소소.
야!
됐다.
자.
사다리를 타고 갑시다.
오, 사다리.
사다리를 탑시다.
줄줄줄줄.
어, 뭐야, 이건? 스트링 재설정?
이거는 아주 쉽게 갈 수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이건 뭐지?
용기를 가지면 돼.
아, 어려울 줄, 나, 잠깐만, 나 고소공포증 있어. 나, 아, 으,
우와!
안 돼! <laughs> 안 돼, 시시.
허무해진다. <laughs> 아,
아! 아!
안 돼, 소소. <laughs> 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오, 가자.
일단 가자, 하숙으로.
고고! 응?
오!
이것은 혹시 안 돼!
오!
아이, 콩사 왜 이렇게 큰 거야?
안 돼!
어?
아! 오! 아, 아야.
이건 뭐야? 오, 엄청난 공.
가자.
조심해, 이거 공이야.
뭐?
거대한 공이 네 머리로 가고 있어.
뭐야?
안 돼!
아!
시시. 오, 이쪽으로 가자.
큰일 날 뻔했다.
이쪽에 또 구멍 있어.
아, 이쪽이야?
빨리 와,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공 온다!
구멍이야, 숨어. 안 돼!
오케이. 아, 공이랑 같이 가면 되겠구나.
이쪽이야, 섰어. 빨리 와. 내려와. 오, 살았다. 출발! 안 돼! 나 좀 늦었나 봐. 괜찮을까? 가자, 됐다. 안 돼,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살았다.
이 공 게임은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부려.
됐다.
여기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아직 그래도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아, 안 돼! 안 돼!
오, 위험했다.
죽을 뻔, 죽을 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가자.
여기인 것 같은데?
이쪽인가?
야!
야, 반짝! 으아!
여긴 어디지?
이야.
오, 따스한
와우,
찐득찐득한.
카페트.
와우.
아, 카페트가.
와우, 와우.
오, 레이저 줄.
이건 뭐지? 레이저다. 얍, 얍,
오, 오,
왜?
얍.
오!
이거 거미줄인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냥 가는데?
아, 그냥 가는 거구나. <laughs> 어우, 파크르. 이거 부서진다.
아!
바닥이 부서지는 파쿠르야, 얘들아. 조심해, 바닥. 바닥이 생길 때 다시 가야 돼. 그렇지. 오, 할 수 있어. 와! 빠져 죽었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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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아!
점프!
아, 응원하다 빠져 죽었어. 아빠 먼저 가야겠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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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힘내라!
쏘쏘, 화이팅!
나도 있다고.
알겠다고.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가자.
야.
아?
Go, go.
어, 벌써 끝났나?
잠깐만.
이것은 혹시 이 분위기는 설마?
이것은, 아, 익숙하네.
이 무기는
이 바주카포.
아, 이 익숙한 분위기.
와!
어딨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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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있다.
뭐야?
저기 있어?
저 녀석인가?
에? 왜 이렇게 작아? 아, 뭐야, 왜 엄청 많아?
오, 이 녀석들. 오, 뭐야?
얘들 뭐야?
어디서 튀어나왔어?
어?
30개를 제거해야 되나 봐, 30개.
아니, 쟤네들은 30개인데 난 한 몸이고 난 한 데미지면 난 죽네.
아, 그러네.
너무하잖아.
안 돼.
안 돼, 살려줘, 제발.
30개를 죽여야 된다니.
빨리 일단은 얘가
안 돼.
아니, 이 많은 애들 어떻게 이렇게 죽여.
약간 기어다니는 애도 있네. 기어다니는 애도 있어, 아빠.
기어다니는 애는 또 뭐야?
다리가 부러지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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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안 돼.
얍. 얍.
안 돼. 안 돼.
얍.
어이?
몇 마리 남았어?
안 돼. 소소 힘내.
와, 아, 잠시 말을 잃었네요.
됐다. 할 수 있어. 몇 마리 남았냐?
와!
됐다.
쳤다!
가자.
가자!
문이 열렸어. 가자. 오, 저 같이 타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저거.
맞아, 맞아. 빨리 가자.
이 익숙한 분위기. 가자.
가자! 어, 간다!
와!
뭐야, 기차 왜 이래.
미사일 발사할 수 있다, 아직도.
와, 미사일 있네.
여기를
롤러코스터인가?
어디로 가는 거야? 롤러코스터인가, 혹시 이건? 으아!
으아! 아이고, 아, 그냥 덮쳐버리네.
와, 끝났다.
아, 끝났다. 아, 드디어
와!
와, 드디어 끝났다.
끝났다.
신난다.
예.
엄청 엄청 그래도 쉬운 감옥 탈출이었던 것 같아.
자, 오늘은 이렇게 감옥 탈출을 해보았는데요.
기계 감옥 탈출이었나요?
네.
아, 이게 기계 인간들이 너무 무서웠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 정말 무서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안녕! 미사일 받아라!
아, 팡!
미사일 받아라!
팡!
<laughs>